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낭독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목은 중요한 순간에는 관계도 끊어라. 사실 나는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이다. 혼자라는 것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성격으로 자랐다. 나는 삼남매의 막내로 부모님과 누나, 형에게도 귀여움을 받고 자랐다. 또 아버지가 회사를 경영하셨기 때문에 항상 집은 북적였다. 그렇기 때문에 상경 후에 학창시절은 외로움이라는 시련을 극복하는 시기였다. 처음에는 하숙집에 혼자 있기 싫어 툭하면 친구 집을 찾아가곤 했다. 하지만 점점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게 됐다. 고독하지 않으면 자신을 깊고 풍요롭게 만드는 농밀한 시간을 얻을 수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선비란 헤어진 지 사흘이 지나 다시 만날 때 눈을 비비고 다시 볼 정도로 달라져 있어야 한다는 오래된 속담이 있다. 이 속담처럼 사흘 동안 서로가 엄청난 성장을 이뤘다면 혼자 있는 시간을 이상적으로 보냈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신뢰하는 친구와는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하지 않아도 좋다. 만나지 않는 동안 서로가 고독 속에서 절차 탁마해 나간다고 마음먹으면 의지가 생긴다. 마음속에 의지할 만한 사람이 있으니 정, 정신적으로도 외롭지 않다. 요즘 이십 대에게는 애초에 적극적으로 혼자 있는 시간을 갖는다는 생각 자체가 없는 것 같다. 하지만 청년기 특히 십 대, 이십 대 진짜 힘을 키우지 않으면 인생은 보잘것없이 끝나버린다. 원하는 일을 하고 인생을 풍요롭게 살고 싶다면 인생의 어느 시기에 스스로 교제를 끊을 필요도 있다.
중학교 친구 중에 사법시험을 준비하던 친구가 있었다. 그 친구는 대학을 졸업할 무렵 공부할 시간이 없다며 내게 고민을 털어놓았다.
발전 없는 즐거움이 인생의 목적이 돼버린다. 단골 술집에서 낯익은 사람들과 잡, 잡담을 나누다가 돌아, 돌아와 잠자리에 드는 인생이라면 고독하지 않을지는 몰라도 후회 없이 살았다는 생각을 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혼자가 되었을 때 무엇을 할 것인가? 여기에서 좋은 고독과 나쁜 고독의 갈림길이 나뉜다. 감사합니다.